우리는 은퇴를 하게 되면 매달 국가에서 나오는 연금을 당연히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초연금으로 우리의 노후를 일정 수준 보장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기초연금만으로 노후를 준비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당장 우리는 개인연금까지 준비를 해야 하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기초연금 제도를 잘 활용하게 되면 개인연금과 함께 중복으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오늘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요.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금융자산 10억이 목표인 우아한짠테크TV의 우짠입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지금 바로 얻어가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항상 감사합니다. 먼저 기초연금은 국민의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하는 기초사회보장제도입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생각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데요. 가장 중요한 소득 기준표를 보게 되면 2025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소득 228만원 이하, 부부는 364만 8천원 이하입니다. 게다가 이 조건을 충족하더라도 65세부터 기초연금을 우리는 수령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가장 큰 문제는 은퇴를 하는 시점인 55세와 비교를 해보면 무려 10년이라는 긴 공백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10년이란 긴 공백기를 메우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개인연금이라는 거죠. 설령 기초연금을 받는 시기까지 모두 버틴다고 해도 기초연금액은 매우 낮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최대 34만 2,510원이, 부부 가구는 월 최대 54만 8천 원입니다. 오히려 부부가 함께 받으면 혼자 받을 때보다 줄어드는 이상한 구조인데요. 그런데 한 달에 약 55만 원, 하루에 약 18,000원으로 한 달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건 정말 매우 위험한 선택이자 불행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50대, 아니 40대 중반을 넘어가시는 분들은 확실히 공감하실 건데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연금 준비를 미리미리 해둘 걸 라는 아쉬움을요. 최근 한 인터뷰 기사에서 할아버지께서 직장을 다닐 때 쓰고 놀 줄만 알았지 연금을 미리 준비하지 못해서 못내 아쉽다라는 기사 내용을 보았는데요. 젊은 시절은 모르지만 나이가 들면 100% 후회하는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연금 준비입니다. 저도 30대 초반부터 시작해서 약 13년 동안 연금으로만 1억을 만들었지만 가장 후회되는 것 중 하나가 조금 더 연금을 일찍 시작했어야 했는데입니다. 연금은 일찍 시작하면 할수록 복리 효과 때문에 나중에 쌓이는 자산의 차이가 점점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연금을 13년 동안 운영하면서 가장 후회되는 일 3가지를 영상으로 모두 정리해서 모아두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꼭 시청해보시고 저처럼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현명하게 노후 준비를 시작하기 위해 이 영상을 꼭 시청해보세요.
우리는 기초연금을 받던 받지 않던 최소 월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개인연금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둬야 합니다. 최소 목표인 월 100만 원의 개인연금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의 금액을 얼마 동안 모아야 할지 지금부터 현실적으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금저축펀드에서 가장 모아가기 좋은 ETF가 바로 S&P 500과 나스닥 100 국내 상장된 ETF입니다. 10년 연평균 상승률을 보게 되면 S&P 500은 약 15%가 나스닥 100은 약 19%입니다. 은퇴 시점 55세를 목표로 삼고 연금자산 1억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금액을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30대에 시작하면 25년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는데요. 이때는 매월 8만원, 연간 약 100만원만 투자를 해도 1억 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40대에 시작하면 55세까지 15년이 매월 25만원씩, 연간 300만원을 꾸준하게 투자를 해야 합니다. 45세에 시작하면 10년이란 시간이 매월 45만원씩 연간 540만원을 모아야 1억 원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점점 부담감이 증가되기 시작하죠. 50세에 시작하면 이제 5년밖에 남지 않게 됩니다. 매월 120만원씩 연간 1440만원이라는 큰 금액을 우리가 저축을 해야지만 55세에 1억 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 시작하면 매월 8만원이면 충분하지만 50세 때 늦게 시작하려고 하면 매월 120만원이라는 엄청나게 큰 돈이 필요하기 시작하죠. 시간이 복리 효과를 놓치게 되면 부담은 최소 15배까지 커지게 됩니다. 목표를 1억 원이 아닌 5천만 원으로 내린다면 필요한 투자 금액과 시간은 절반으로 줄어들게 돼요. 기초연금 수급 자격을 유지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 바로 월소득이 2025년 기준 월소득이 228만원 이하, 부부는 364만 8천원 이하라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월소득에서 단순히 내가 버는 돈뿐 아니라 나의 자산까지 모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산을 크게 보면 부동산과 금융재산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부동산에는 주택이나 토지, 임야, 임대보증 등이 포함이 됩니다. 금융재산에는 예금, 적금, 주식, 연금, 보험, 그리고 이자와 배당도 포함이 되죠. 즉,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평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한 채와 약간의 금융재산이 있을 때 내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먼저 기초연금 심사 시 자산공제 금액은 거주지역에 따라 주택의 공제 금액이 서로 다른데요.
서울 광역시 지역은 1억 3,500만 원이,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이 공제가 됩니다. 금융재산은 내가 가진 부채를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2천만 원이 추가로 공제가 되죠. 경기도에 있는 공시지가 5억 5천만 원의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고 예금 1억 원과 그리고 개인연금 1억 원이 있을 때를 가정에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자산에 대한 환산 월 소득은 아파트는 155만 원이, 금융자산은 60만 원, 총 월소득은 215만 원이 됩니다. 이때 개인연금에서 매월 50만 원의 소득이 발생한다고 합산하게 되면 총 월소득은 265만 원이 되죠. 이 경우에는 부부 월소득 기준으로 기초연금까지 수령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개인연금 50만원과 기초연금 약 54만원, 약 월 100만원은 조금은 부족할 수 있으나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의 노후에 도움이 될 겁니다. 간혹 금융자산이나 아파트 가격이 올라서 기초연금 수급에서 탈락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하지만 이럴 때는 오히려 나의 자산이 불어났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분석하시면 됩니다. 모아온 자산을 전략적으로 연금화하시면 되는데요. 아파트는 주택연금으로, 금융자산은 이자나 배당으로, 그리고 개인연금까지 활용하게 됐을 때 최소 150만원에서 200만원 이상의 든든한 현금 흐름으로 노후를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기초연금 탈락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더 큰 연금을 만들어내는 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현명한 노후를 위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끔 집 한 채는 자식에게 물려줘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현실은 오히려 반대의 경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먼저 자식에게 집을 물려준 경우에는 집에도 잘 찾아오지 않는다는 통계가 더 많았습니다. 반대로 주택연금을 받으면서 손자나 손녀들에게 용돈을 주는 경우가 훨씬 더 부모님을 많이 찾는다고 하죠. 지금까지 열심히 모아온 소중한 자산을 자식보다는 나와 나의 아내를 위해 쓰는 것이 더 행복한 노후를 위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초연금의 현실적인 조건과 그리고 불확실한 노후를 위해 우리가 왜 개인연금을 모아야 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으면 물론 좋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와 나의 아내를 위해 지금부터 차근차근 스스로의 연금을 준비해 보시는 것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